네, 선생님 반갑습니다. 네, 인천에서 나들이 온 김시원입니다. <laughs> 궁금한 점 여쭙겠습니다. 아, 작은 집인 저희는 종갓집인 큰 집과 육십 년 넘게 유대 관계 중이면, 중이며 근처에 살기에 현재도 각종 경조사를 사촌들끼리 챙깁니다. 얼마 전, 어, 큰 집에서 제사일이 있었으나 큰 어머님 병환 중인 관계로 제사를 안 지냈습니다. 저희 집도 시아버님 제사일이 있지만 어머니께서는, 어, 한 조상이니 큰 집도 안 지냈으니 산소에 찾아뵙고 술을 올리는 예로 하시자 했습니다. 제사를 앞두고 배경 상황에 따라, 어, 혼돈과 갈등 있으시 현명하게 지혜를 갖출 수 있게 선생님의 도움 말씀 경청하고 싶습니다.
자, 지금 질문하신 분 내용은 어, 제가 간단하게 다시 요, 요약을 하면 어, 이제 집안의 어르신들이 아픈 분이 계시니까 이 제사를 그 생략하고 넘어가야 될지, 그냥 넘어가자니 좀 서운하니까 산소에 가서 대신 그냥 예를 갖추는 게 좋을지, 아니면 아예 아무것도 하지 말고 넘어가야 될지, 이것을 좀 물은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이제 제가 답을 드리면, 아, 집안에 좀 환자가 있거나 어른분들이 아프시면 어, 제사를 그 안 지내는 음, 경우도 있었습니다. 근데 그 이유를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, 이제 그 이유는 환자분이 집안에 누워 계신데, 예를 들어서 그 제주가 되시는, 그러니까 조상님한테는 며느리가 될 수도 있고 뭐 손부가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근데 이제 그 제주가 되는 음식 준비하는 분이 아파서 누워 있거나 또 그 영감님이 아파서 누워 있어서 여러 가지 준비 사항이 어려울 수 있지 않습니까?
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아파서 걱정하고 있는데 그 조상님 제사까지 챙겨서 이렇게 모신다는 게 여러 가지로 심적인 부담이 왔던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마음도 걱정이 많아서 무겁고 또 준비하는 것도 여러 가지 부담스럽고 환경도 여러 가지로 부담스럽고 이런 문제점 때문에 그냥 우리는 이번에는 생략을 하자. 이런 차원의 이 그 생략을 하고 그냥 넘어가자. 이런 차원으로서 이렇게 아프신 분이 있으면 제사를 안 지내고 넘어가는 게 좋다. 이런 말들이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 이건 원래 만들어진 법도도 아니고 어떤 만들어진 예법도 아닌데 우리 가문마다 사연이 있다 보니까 그 사연마다 자기 습대로 자기 관념대로 편리한 대로 만든 겁니다. 만들어서 그것이 마치 법인 양 이렇게 후손들한테 전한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몇 번 전달되다 보니까 이게 마치 이 법인 것처럼 착각하는 분도 있고 예법인 것처럼 오해하는 분도 있다라는 얘기죠. 근데 이것은 절대 바른 법은 아닙니다. 자, 제가 다시 풀어드릴게요. 어, 만약에 그, 그 제사를 관장하는 아들 며느리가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제사를 지낼 수 없지 않습니까? 그럴 때는 부득이 억지로 제사 예법을 갖추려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그럴 경우에는 생략할 수도 있고 또 형편에 따라 뭐 산소에 가서 간단하게 할 수도 있고 그냥 산소에 가서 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더라도 관계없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 그냥 물 한 그릇만 떠놓고 조상님한테 이러저러 해서 사정이 이러이러하니 이번에는 제사를 그냥 넘기겠습니다. 그러니 노여워하지 마시고 바르게 살펴주십시오. 이런 정도로 고하고 넘어가더라도 아무 관계 없다는 얘기입니다. 근데 제사를 안 지내는 이 자체가 원래 법도이거나 원래 지내면 안 되거나 아, 지내면 무슨 문제라도 생기거나 이런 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. 아, 그래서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될 것은 언제나 내 환경과 내 조건과 내가 어, 행할 수 있는 형편을 보아서 행하는 것이 바른 법이 될 수 있어요. 이것은 어, 제가 그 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아들 며느리가 준비할 수 없는 조건이고 다른 준비할 자손들이 없을 때는 좀 전에 말한 법이 맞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나 어, 가족 중에 손자 며느리도 있고 뭐 셋째 아들이 아플 수도 있고 다섯째 아들이 아플 수도 있고 큰아들 큰 며느리 중에서 한 분이 아플 수도 있고, 그런데 한 분이 아프더라도 병원에 계시고 나머지 가족들은 다 집에서 제사를 모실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.
어, 즉 장남이 제사를 늘 모셨는데 장남이 이제 그 요양병원에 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? 예를 들면. 그리고 나머지 며느리는 집에 있고 또 다른 형제들, 또 다른 며느리들은 집에 다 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분들이 모여서 제사를 모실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럴 때는 당연히 가족들끼리 모여서 제사를 모시는 게 맞다. 어. 뭐 예를 들어서 장남이 아프다고 제사를 건너뛰고, 차남이 아프다고 제사를 건너뛰고, 어? 뭐 셋째 아들이 아프다고 제사를 건너뛰고, 이런 법은 없다는 얘기입니다. 제가 전자에 말씀드린 것을 정리하면 큰아들, 큰며느리밖에 제사를 준비할 사람이 없고 다른 사람은 참여할 사람도 없고 모든 조건이 이 두 분밖에 제사를 준비할 사람이 없는데 이 두 분 중에 한 분이 아파서 도저히 제사를 모실 수 없는 조건일 때는 그냥 물 한 그릇 떠놓고 인사를 청하고 예를 갖추고 어? 예, 간단하게 조상님한테 고하고 넘어가더라도 아무 관계 없다. 그러나 집안에 아픈 환자가 있다 하더라도 다른 형제나 조건들이 충분히 제사를 지낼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다면 제사를 정성껏 준비해서 조상한테 고하고 오히려 환자를 잘 치료할 수 있게끔 기운을 열어주시라고 고하는 것이 오히려 더 효과적이고 더 좋은 방법입니다. 조상은 뿌리 에너지예요. 근본 에너지고. 그러면 자손들이 아프고 어려움이 있고 우환이 있을 때는 이게 벌써 조상줄하고 다 연결이 돼 있는 겁니다. 이미 조상도 한이 맺혀 있고 탁한 기운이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오히려 정성껏 제사를 잘 모셔서 조상을 잘 천도시키고 제도시키고 바르게 인도할 때 이 환자가 좋아질 가능성이 더 많이 있지, 그냥 핑계 삼아가지고 우리 아프니까 제사 지내지 말자? 핑계거리를 만들어가지고 제사를 소홀히 한다든가 조상 모시는 걸 이렇게 핑계대면서 소홀히 한다면 이건 오히려 득되지 아니하며 조상을 위한 방법도 아니며 가족을 위한 방법도 아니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되는 것은 가풍은 집집마다 다 달라요. 그리고 사연도 다 다르고 예법도 다 다르고, 그래서 이런 제례법이라든가 어떤 뭐 생일잔치라든가 돌잔치라든가 이것은 사실 이렇다 저렇다 정해져 있는 법은 없습니다. 그 형편에 맞게 잘 운용하고 정성을 다해서 우리가 후회 없도록 양심의 꺼림이 없도록 정성을 다하는 자세가 최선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해가 되시죠?
어, 제사 일에 있을, 있을 적에 뭐 결혼 날짜가 잡혔거나 출산을 했거나 그럴 경우에는 또 안, 안 지낸답니다. 그럴 경우에는 어떠신지요?
네. 예, 추가 질문도 좋습니다. <laughs> 아, 이것도 마저 제가 간단하게 풀어드리면, 결혼 택일을 했든 아기를 낳든 어, 제사 모시는 거하고는 전혀 관계없습니다. 어, 오히려 옛날엔 이, 그 우리 조선시대에는 집안에 장손이 태어나거나 아주 귀한 자손이 태어나면 어찌했느냐? 오히려 그 조상 사당에 가서 고했습니다. 조상의 사당에 가서 이렇게 음식을 준비하고 어, 우리 장손이 태어났습니다. 아니면 우리 귀한 손자가 태어났습니다. 어? 우리 집안을 이어갈 귀한 자손이 태어났습니다. 하면서 조상 그 사당에 가서 간단하게 제를 지내고 고했습니다. 음. 그렇기 때문에 아기가 태어났다고 해서 제사를 안 지내라는 법도 없고, 결혼 날짜를 잡아, 잡았다고 해서 제사를 안 지내는 법도 없다. 이것은 그분들이 편리 위주로 핑계거리를 만들어서 하나의 그 속설을 만들어낸 것이지 세상에 그런 법은 없다는 얘기입니다. 음. 근데 참고로 이럴 수는 있습니다. 아기를 그 며느리가 아기를 낳았어요. 근데 그 며느리가 제사 준비를 하는 주인공이에요. 어? 그러니까 그 며느리가 제사를 늘 준비해왔고 어, 그 아들이 제사를 꼭 준비를 해야 되는 겁니다. 그런 입장이라면 당연히 생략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음, 그때 무리하게 이 며느리는 그 산후조리하고 있는데 아들이 혼자 뛰어다니면서 제사 준비한다고 하면서 억지 춘향으로 제사 준비를 해가지고 혼자 제사를 모신다? 이것 또한 바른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이 제례법은 그 환경에 맞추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란 뜻입니다. 아시겠죠? 네.